우리가 화물차 남바를 이야기할 때 개인용달 넘버, 개별화물 넘버, 덤프 넘버, 카고넘버, 그리고 요즘에는 전기차 넘버, 이렇게 다양한 명칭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딜러 정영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화물차 넘버의 종류를 구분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화물차 넘버를 구분할 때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 첫 번째, 최대 적재량에 의한 구분, 그리고 두 번째, 유형에 따른 구분, 마지막으로 유종에 따른 구분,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 첫 번째, 최대 적재량에 따른 구분은 우리가 개인용달, 개별화물 이렇게 구분하는 것인데, 실질적으로 그거는 옛날 구법에 의한 구분이고 지금은 개인화물 소형, 개인화물 중형, 개인화물 대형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용어에서는 개인용달, 개별화물 이런 단어를 사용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법률상으로 정확하게 설명하면 개인화물 소형, 개인화물 중형, 개인화물 대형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참고로 자연인이나 법인은 개인화물 소형, 중형, 대형 그 중에서 하나의 넘버만 가지고 있게 되어 있습니다. 즉 두 개를 소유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참고로 그러니까 운수회사에서 사용하는 넘버는 일반 화물 넘버이고 우리가 지금 설명하는 개인화물 소형, 중형, 대형과는 완전히 다른 넘버입니다. 개인화물 소형, 즉 개인용달의 경우에는 일 점 오 톤 이하의 화물차에 부착하는 영업용 넘버입니다. 해당되는 차량을 보면은 다마스, 라보, 그리고 현대 포터, 기아의 일 톤 봉고, 일 점 이 톤 봉고, 그리고 요즘 특장차로 long body 등에 해당되는 차량들이 대부분 여기에 속할 것입니다. 구법으로는 개별화물, 신법으로는 개인화물 중형에 해당되는 차량은 최대 적재량이 일 점 오 톤보다 조금이라도 크고 십육 톤까지 해당되는 화물차에 붙이는 영업용 넘버입니다. 개인화물 소형과 개인화물 중형은 서로 오고 갈 수가 없는 그냥 완전히 다른 넘버라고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개인화물 대형은 십육 톤보다 조금이라도 큰 화물차에 붙이는 영업용 넘버입니다. 개인화물 소형, 즉 개인용달과 개인화물 중형, 개별화물은 완전히 다른 넘버라고 서로 넘어갈 수 없는 넘버라고 이야기를 하였는데 개인화물 중형과 개인화물 대형은 조금 다릅니다. 개인화물 중형이 개인화물 대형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십육 톤 이상의 화물차에 붙이는 경우, 즉 개인화물 대형이 된 경우에는 다시는 개인화물 중형으로 돌아갈 수는 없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전기차 넘버를 설명할 때 다시 한번 설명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으로 최대 적재량에 따른 영업용 넘버를 구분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끝내고 두 번째 장막으로 넘어가서 유형에 따른 구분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유형이라는 것은 현재 영업용 넘버가 붙어있는 차량이 덤프차이면 덤프 넘버, 카고차이면 카고 넘버, 냉동차이면 냉동 넘버 이렇게 구분하는 것입니다. 영업용 화물차가 카고, 밴, 내장, wing body 이렇게 차에 붙어 있으면 다 같이 그냥 카고 넘버라고 하지 따로 뭐 wing body 넘버, 밴 넘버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즉 그거는 대폐의 범위가 같기 때문에 한꺼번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최대 적재량에 대한 설명을 하였으니까 일 점 오 톤 이하의 카고차에 붙어있는 넘버는 개인화물 소형 카고 넘버 또는 개인용달 카고 넘버 이렇게 하고, 이 점 오 톤 냉동차에 붙어있는 넘버는 개인화물 중형 냉동 넘버 또는 개별화물 냉동 넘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유종에 의한 구분을 하려고 합니다. 유종이라는 것은 자동차가 어떤 거를 가지고 움직이느냐, 즉 디젤을 집어넣느냐, 엘피지를 집어넣느냐, 아니면 전기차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디젤과 엘피지는 서로 호환성이 있습니다. 즉 대폐를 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데 전기차가 조금 다른 것이 디젤이나 엘피지에서 전기차로 대폐는 되는데 한번 대폐를 하고 나면, 즉 옮겨가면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남바를 매매 가능한 전기차 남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번 대폐를 하면 그 전으로 돌아갈 수 없는 것이 디젤이나 엘피지에서 전기차로 대폐를 한 경우, 그리고 개인화물 중형에서 개인화물 대형으로 대폐를 한 경우, 그리고 또 하나 덤프형에서 카고형으로 대폐를 한 경우에도 덤프형으로 되돌아갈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딜러에게 상의를 하고 대폐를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